안녕하세요. 김프로의 스포츠 백과사전입니다. 두산 베어스 대 삼성 라이온즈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두산 선발 투수로는 콜 어빈이 등판합니다. 이번 시즌은 칠 승 십일 패이며 이알에이는 사 점 오를 기록 중입니다. 직구 위주이며 변화구 조합으로 피칭합니다. 장타 허용이 잦은 구간과 볼넷이 늘어날 때는 흔들리는 모습이 있습니다. 특히 후반부 이닝에서는 소화력과 제구 유지가 관건입니다. 삼성 선발 투수로는 헤르손 가라비토가 등판합니다. 이번 시즌은 사 승 사 패를 기록 중이며 이알에이는 이 점 이칠을 기록 중입니다. 최고 구속은 약 백오십오 킬로미터로 강속구 및 변화구를 섞는 스타일입니다. 탈삼진 능력이 우수하고 데뷔 이후 선발로서 일정 이닝 소화 시도 중입니다. 하지만 홈런 허용률이 높고 볼넷 관리 및 뜬공 비율 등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어빈은 초반 사에서 오 이닝 동안 얼마나 실점 없이 제구하느냐가 오늘 경기의 관건입니다. 가라비토 역시 구속 및 변화구 조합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유지하느냐가 관건이겠습니다. 또한 볼넷 및 피홈런을 억제하느냐가 오늘의 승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불펜 면에서는 삼성 쪽이 조금 더 예비력이 있으며 어빈이 초반에 주자를 많이 내놓게 되면 부담이 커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대결에서는 가라비토가 구위 및 삼진 능력에서 상대를 압박할 수 있는 요소가 많고 최근 어빈은 기복이 존재하는 상태임을 고려했을 때 삼성 쪽이 약간 우위로 보입니다. 경기 양상은 저득점 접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상 결과는 삼성 라이온즈의 승리가 예상되며 단 투수전 양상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겠습니다. 마지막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맞대결입니다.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아의 선발 투수 김태형 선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신인 투수지만 최근 선발 기회를 잡으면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알에이는 삼 점 칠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구 구속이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을 만큼 힘있는 공을 던지고 있으며 특히 초반 기세가 좋을 때는 상대 타자들이 공략하기 쉽지 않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다만 아직 변화구 완성도나 긴 이닝 소화 경험은 부족하다는 게 약점으로 꼽힙니다. 반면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 김건우 선수는 좌완 투수로서 올 시즌 기복은 있지만 홈에서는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구가 흔들릴 때는 볼넷을 내주며 위기를 자초하는 경우가 있지만 피홈런이 적다는 점은 강점입니다. 오늘도 초반부터 스트라이크 존 공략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가져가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타선에서는 조금 차이가 보입니다. 기아 타선은 중심 타선이 한 방이 있지만 최근 득점력이 폭발적인 흐름은 아닙니다. 대신 선발이 흔들릴 때 집중타로 점수를 뽑아내는 경향이 강합니다. 반면 에스에스지 타선은 홈에서 경기할 때 집중력이 높아지고 특히 초반 신인 투수를 상대로 빠르게 공략할 가능성이 큽니다. 김태형 선수가 초반 제구에서 흔들린다면 에스에스지 타선이 이를 놓치지 않고 점수로 연결할 수 있을 거예요. 불펜 쪽을 보면은 기아 불펜은 최근 많이 소모된 경기도 있었고 신인 선발이 길게 못 가져가면 불펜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에스에스지 불펜은 완벽하진 않지만 선발이 오 이닝 이상 버텨줄 경우 경기 후반을 안정적으로 지킬 힘이 조금 더 있어 보입니다. 오늘 경기는 투수전 분위기 속에서 에스에스지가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보입니다. 경험 많은 김건우 선수가 홈 이 점을 살린다면 실점을 최소화할 수 있을 거고, 반대로 신인 김태형 선수가 초반을 잘 버티지 못한다면 기아가 어려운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분석해볼 때 오늘 경기는 에스에스지가 우세하다고 보여집니다. 저희는 매일 무료 분석을 제공하며 다양한 전문가들의 의견을 집약해 신뢰도 높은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경기를 보는 새로운 시각을 전해드리겠습니다.